오늘 묵상할 본문은 역대하 십일 장입니다. 나라가 나뉘는 반역이 일어나자 르호보암은 무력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다. 총 동원령을 내려서 십팔만 명이나 되는 대군을 소집했다. 이때 하나님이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 전쟁을 하지 말 것을 명하셨다. 하나님은 이 일이 당신에게서 비롯된 것임을 밝히셨다. 더욱이 반역한 이들은 같은 형제이니 더더욱 전쟁은 안 된다는 것이었다. 다행히도 르호보암이 말씀에 순종하여 전쟁을 포기하고 돌아왔다. 르호보암은 전쟁을 포기한 대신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성읍들을 요새화하여 나라를 방비하는 데에 힘을 썼다. 그리고 이스라엘 전국에 흩어져 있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모두 유다로 돌아왔다. 북이스라엘에서는 여로보암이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직분을 모두 박탈해버리고 임의로 제사장을 따로 세워서 여러 산당에서 우상을 섬기게 하였기 때문이다. 이 밖에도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기로 마음을 굳힌 이들은 자신들의 모든 것을 버리고 신앙을 위해 남유다로 레위인들을 따라왔다. 이후 하나님은 삼 년 동안 유다를 강하게 세웠고 르호보암의 왕권 역시 든든하게 해주셨다. 하지만 그것뿐이었다. 다윗과 솔로몬의 본을 받아 산 것이 고작 삼 년이었기 때문이다. 순종은 위기를 피하는 지혜이다. 르호보암은 처음에는 전쟁을 하려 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기에 남북 전쟁이라는 피비린내 나는 동족 상잔의 비극을 피할 수 있었다. 순종은 손해 같아 보여도 결국 안전과 평화를 보장한다. 순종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태도이다. 이 일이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시킨 것이다 라는 말씀 앞에서 르호보암은 자신의 계획을 멈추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는 태도였다. 순종은 내가 주인이 아님을 인정하는 행위이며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임을 고백하는 믿음의 자세이다. 순종은 나를 살리고 우리를 살리고 나아가 공동체를 살린다. 만약 르호보암이 고집을 부려 전쟁을 벌였다면 남과 북은 엄청난 희생을 치렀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순종으로 인하여 많은 생명을 살리고 공동체를 평화로이 지켜내었다. 한 사람의 순종이 공동체 전체의 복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준다.
하지만 르호보암의 순종에서 아쉬운 점들도 발견한다. 우선은 그의 순종의 동기를 보면 진정성이 부족함을 느끼게 된다. 르호보암이 전쟁을 포기한 것은 분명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한 결과인 것은 맞다. 하지만 역대기는 그가 자신의 죄나 어리석음을 깊이 회개했다는 기록이 단 한 줄도 남아있지 않다. 그는 왕국 분열이 자신의 교만 때문이라는 책임을 통감하기보다 일이 이렇게 된 것은 내가 시킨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언에 일시적으로 순종한 것일 뿐이다. 진정한 순종은 단순히 행동을 멈추는 데에 있지 않다. 그것을 넘어 마음의 회개를 동반해야 한다. 르호보암은 전쟁을 멈추었지만 자신이 백성들에게 가했던 폭압적인 태도나 교만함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려는 내면적 성찰이 부족했다. 이게 참으로 아쉽기만 하다. 또한 르호보암은 순종의 일관성이 부족했다. 르호보암의 통치 기록을 보면 그의 순종이 지속되지 못했다. 그가 다윗과 솔로몬의 본을 받아 산 것이 고작 삼 년에 불과했음을 성경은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으니 말이다. 바로 이어지는 역대하 십이 장 일 절은 르호보암은 왕위가 튼튼해지고 세력이 커지자 주님의 율법을 저버렸다. 온 이스라엘도 그를 본받게 되었다 라고 기록한다. 즉, 그는 위기가 닥쳤을 때에만 잠시 하나님을 찾았을 뿐 왕국이 안정되고 세력이 강해지자 다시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율법을 저버리고 만 것이다. 이는 그의 순종이 지속적인 삶의 원칙이 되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가장 아쉬운 점이다. 백마디 말보다 단 한 번의 순종이 가치가 있다. 주님은 일천 번제보다 나의 단 한 번의 순종을 더 기뻐하신다고 믿는다. 인류의 조상 아담의 단 한 번의 불순종으로 모든 인류가 죄인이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순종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된 것이 그것을 증명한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말씀도 그 좋은 증거이다. 그러므로 순종의 중요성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그렇다면 지금 나는 어떠한 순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 주님 앞에서 나의 순종은 과연 몇 점 정도나 되는 것일까? 주님이 이토록 순종을 기뻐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주님 앞에서 순종하지 못하고 있는 나의 아킬레스건은 무엇인 것일까? 나의 순종을 방해하고 실패하게 만드는 요인들은 과연 무엇인 것일까? 순종을 이루기 위해 내가 버리거나 포기해야 할 것들은 또한 무엇일까? 순종을 이루기 위해 내가 지불해야 할 대가는 또 어떤 것일까?
순종 없는 믿음은 가짜에 다름 아닐 것이다. 그러기에 나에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러한 순종이 넘치게 되기를 기대해 본다. 오 주님, 르호보암이 전쟁을 멈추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나라가 평화를 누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순종이 오래가지 못하고 끝내 교만과 불순종으로 무너진 것을 보며 제 자신을 돌아봅니다. 주님, 저의 삶 속에서도 순간적인 감정이나 환경에 따라 순종하다가 이내 잊어버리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아멘으로 화답하지만 막상 현실 앞에서는 제 생각과 욕심을 앞세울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 것처럼 제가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상황이 불리하더라도 주님의 뜻이라면 멈추게 하시고 길이 막힌 것 같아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르호보암이 잠시의 순종으로 만족했던 것과 달리 저는 끝까지 주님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길 원합니다. 순간의 열심이 아니라 지속적인 순종으로 제 삶이 주님의 손에 붙들리게 하옵소서. 주님, 제 마음이 교만해져서 말씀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제 귀가 어두워져서 사람의 소리만 따르지 않게 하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며 경청하며 믿음으로 따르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